부처님의 말씀. 부정한 마음을 버려야 깨끗한 삶이 있다. 마음의 거울을 닦는 길. 청안과 영달 이야기. 아주 먼 옛날 온 세상의 괴로움과 그 소멸의 길을 환히 밝히신 거룩한 스승 부처님께서는 제자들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가르침을 펼치셨습니다. 비구들이여, 그리고 선남자 선여인들이여, 잘 들어라. 우리 마음은 본래 밝고 깨끗한 거울과 같으나 탐욕과 성냄, 그리고 어리석음이라는 세 가지 독과 같은 때가 끼어 그 빛을 잃고 흐려지느니라. 이 부정한 마음의 때를 닦아내지 않고서는 결코 맑고 깨끗한 삶의 참된 모습을 볼 수 없으며 평화와 행복 또한 얻을 수 없느니라. 마치 더러운 물로는 맑은 달그림자를 볼 수 없고 먼지 낀 거울로는 자신의 참모습을 비출 수 없는 것과 같다. 그러므로 부정한 마음, 즉 남을 시기하고 미워하는 마음, 끝없이 더 가지려는 욕심, 세상 이치에 어두워 그릇된 길을 가는 어리석음, 남보다 뛰어나다고 뽐내는 교만함, 그리고 게으름과 원망 같은 온갖 번뇌의 티끌들을 힘써 털어내고 닦아내야 하느니라. 마음의 거울이 맑아지면 지혜의 빛이 드러나고 자비의 꽃이 피어나며 그 삶은 저절로 향기롭고 평화로워질 것이니 이것이 바로 괴로움에서 벗어나 참된 행복에 이르는 길이니라. 부정한 마음을 버리는 것이야말로 깨끗한 삶을 여는 첫걸음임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이처럼 자비로운 부처님의 말씀이 우리네 삶 속에서 어떤 의미를 지니며 어떻게 실현될 수 있는지 지금부터 두 젊은이의 이야기를 통해 함께 그 깊은 뜻을 헤아려 보고자 합니다. 이야기는 푸른 산과 맑은 물이 어우러진 작지만 아름다운 아람마을에서 시작됩니다. 일. 아람마을의 두 젊은이, 청안과 영달. 햇살이 유난히 따사로운 아람마을에는 비슷한 나이의 두 젊은이가 살고 있었습니다. 한 명은 청안이라 불렸는데 그 이름처럼 늘 맑고 깊은 눈빛을 지녔으며 마음 또한 호수처럼 고요하고 깨끗했습니다. 청안은 부모님이 물려주신 작은 밭을 일구며 소박하게 살았지만 얼굴에는 늘 잔잔한 미소가 떠나지 않았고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겸손했습니다. 그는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알았고 이웃의 어려움을 보면 자신의 일처럼 발벗고 나서서 도왔습니다. 그의 집은 비록 작고 낡았지만 항상 정갈하게 정돈되어 있었고 마당 한켠에는 사계절 아름다운 들꽃이 피어 그의 맑은 마음을 닮은 듯했습니다. 다른 한 명은 영달이었습니다. 영달은 머리가 비상하고 손재주도 뛰어나 남들보다 빨리 재산을 모으고 싶어 했습니다. 그는 항상 남들과 자신을 비교했고 어떻게 하면 더 많은 것을 얻고 더 높아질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늘 무언가 부족하다는 갈증과 남보다 뒤처질지 모른다는 불안감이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그는 청안의 소박한 삶을 보며 속으로 저렇게 살아서 어느 세월에 성공하겠는가, 참으로 답답한 사람이다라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영달의 집은 제법 넓고 번듯했지만 어딘지 모르게 차갑고 정돈되지 않은 느낌을 주었으며 그의 얼굴에는 늘 초조함과 욕망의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 엇갈리는 마음의 길. 청하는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 밭으로 향했습니다. 그는 흙을 만지고 씨앗을 뿌리며 자연의 순리에 순응하는 삶에서 기쁨을 찾았습니다. 땀 흘려 일한 뒤 먹는 거친 밥 한 그릇도 그에게는 꿀맛 같았습니다. 그는 밭에서 일하다가도 지나는 마을 사람들에게 먼저 인사를 건네고 더운 날에는 시원한 물 한 바가지를 건네기도 했습니다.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바람에 나뭇잎 스치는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며 살아있는 모든 것들에 대한 경이로움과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잔잔한 물결처럼 평화로웠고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쉽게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힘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해 마을에 작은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병에 걸려 신음했고 서로 왕래하기를 꺼렸습니다. 하지만 청하는 두려워하지 않고 병든 이웃들을 찾아가 약초를 다려주고 죽을 쉬어주며 밤낮으로 간호했습니다. 자신의 몸이 피곤한 줄도 몰랐고 혹여 병이 옮을까 하는 걱정보다는 아픈 사람들의 고통을 덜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컸습니다. 그의 진심 어린 보살핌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병을 이겨낼 수 있었고 마을 사람들은 그를 더욱 존경하고 따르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동에는 어떤 대가를 바라는 마음이나 자신을 드러내려는 생각이 전혀 없었기에 그 순수함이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반면 영달은 전염병이 돈다는 소식에 덜컥 겁부터 났습니다. 그는 자신의 건강과 재산에 해가 될까 봐 문을 굳게 걸어 잠그고 사람들과의 접촉을 피했습니다. 아픈 이웃이 도움을 청하러 와도 냉정하게 외면했고 나 하나 살기도 바쁜 세상에 남 걱정할 겨를이 어디 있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는 어떻게 하면 위기를 이용해 이득을 볼 수 있을까 궁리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 약초 값이 오를 것을 예상하고 미리 사재기해 두었다가 비싸게 팔려는 생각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오로지 자신의 안위와 이익에만 쏠려 있었고 타인의 고통에 대한 공감이나 연민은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그는 밤마다 병에 걸릴까 두려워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 작은 기침 소리에도 깜짝 놀라 불안에 떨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성난 파도처럼 요동치고 있었습니다. 삼. 검은 마음의 그림자, 영달의 고뇌. 시간이 흐를수록 영달은 재산을 조금씩 늘려갔습니다.
그는 남들보다 약삭빨랐고 때로는 정직하지 못한 방법을 쓰기도 했습니다. 장사를 할 때는 교묘하게 저울눈을 속이거나 좋지 않은 물건을 그럴듯하게 포장해서 팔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모은 돈으로 그는 더 넓은 집을 사고 더 좋은 옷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조금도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큰 불안과 공허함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는 밤마다 자신이 속였던 사람들의 얼굴이 떠올라 괴로워했고 언젠가 자신의 악행이 드러나 모든 것을 잃게 될까 봐 두려웠습니다. 그는 청안을 볼 때마다 알 수 없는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청안은 가진 것이 별로 없었지만 항상 평화롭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청안을 진심으로 아끼고 따랐습니다. 영달은 그런 청안이 부럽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자신의 삶과 비교되어 초라함을 느끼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청안에 대해 헛소문을 퍼뜨리기도 하고 괜히 트집을 잡아 괴롭히기도 했습니다. 저 녀석은 위선자일 거야. 속으로는 나보다 더한 욕심을 품고 있겠지. 그렇게 생각하며 자신의 부정한 마음을 합리화하려 했습니다. 어느 날 영달은 큰 장터에서 비단 장사를 하여 큰 돈을 벌 기회를 잡았습니다. 그는 전 재산을 털어 좋은 비단을 잔뜩 사들였습니다. 하지만 장터로 가는 길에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 강물이 불어났고 그가 탄 배가 뒤집히는 바람에 애써 구한 비단이 모두 물에 떠내려가 버렸습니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은 영달은 절망에 빠졌습니다. 그는 하늘을 원망하고 자신을 도와주지 않은 사람들을 저주했습니다. 그의 마음은 분노와 좌절, 그리고 억울함으로 가득 차 검게 타들어가는 듯했습니다. 며칠 밤낮을 식음을 전폐하고 괴로워하던 그는 결국 몸져 눕고 말았습니다. 사. 맑은 마음의 등불, 청안의 위로. 영달이 절망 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는 소식을 들은 청안은 걱정스러운 마음으로 그를 찾아갔습니다. 영달은 초췌한 모습으로 방구석에 틀어박혀 누구도 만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청안은 조용히 그의 곁에 앉아 아무 말 없이 그의 등을 쓸어주었습니다. 한참 만에 영달이 흐느끼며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운이 없는 것인가? 왜 나에게만 이런 불행이 닥치는 것인가? 이제 모든 것이 끝났어. 청아는 그의 말을 묵묵히 들어준 뒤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영달아, 해가 지면 다시 뜨고 겨울이 가면 봄이 오는 것이 세상의 이치란다. 지금 내가 겪는 어려움도 언젠가는 지나갈 거야.
중요한 것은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를 잃지 않는 것이란다. 그리고 우리가 잃는 것은 물질적인 것만이 아니야. 때로는 마음의 평화를 잃는 것이 더 큰 손실일 수도 있지. 내 마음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렴. 무엇이 너를 이토록 괴롭게 하는지. 청안은 며칠 동안 영달의 곁을 지키며 그를 보살폈습니다. 따뜻한 죽을 쑤어주고 약초를 다려주며 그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청안의 진심 어린 위로와 보살핌 속에서 영달은 조금씩 마음의 안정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한 번도 원망하거나 비난하지 않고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청안의 모습에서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처음으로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많은 부정한 마음으로 살아왔는지, 그 마음들이 자신을 얼마나 불행하게 만들었는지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한 것입니다. 오. 지혜의 스승을 만나다. 어느덧 시간이 흘러 영달은 건강을 회복했지만 마음속의 혼란은 여전히 가시지 않았습니다. 그는 예전처럼 악착같이 돈을 모으려는 의욕도 생기지 않았고, 그렇다고 청안처럼 소박한 삶에 만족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는 마치 길 잃은 아이처럼 방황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람마을에 지혜롭기로 소문난 늙은 스님 한 분이 탁발을 위해 들렀습니다. 스님의 이름은 혜안이었는데 그는 사람의 마음을 꿰뚫어보는 듯한 깊고 맑은 눈빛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스님에게 가르침을 청했고 영달도 그 자리에 함께하게 되었습니다. 스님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알기 쉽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특히 부정한 마음을 버려야 깨끗한 삶이 있다는 말씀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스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마음은 밭과 같아서 어떤 씨앗을 뿌리느냐에 따라 다른 열매를 맺는다네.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독초 씨앗을 뿌리면 고통과 불행이라는 쓴 열매를 거두게 되고, 자비와 지혜, 인내라는 좋은 씨앗을 뿌리면 평화와 행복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거두게 되는 법이지. 마음속의 부정한 생각들은 마치 잡초와 같아서 그냥 내버려두면 걷잡을 수 없이 자라나 좋은 곡식들이 자랄 자리를 빼앗아 버린다네. 그러니 매일매일 마음밭을 살피고 부정한 생각이라는 잡초가 고개를 들 때마다 즉시 알아차리고 뽑아내야 하네. 그것이 바로 마음을 정화하고 깨끗한 삶을 가꾸는 수행의 길이라네.
스님의 말씀을 듣던 영달은 마치 큰 망치로 머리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스님의 말씀 하나하나가 자신의 지난 삶을 정확히 꿰뚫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용기를 내어 스님에게 자신의 고민을 털어놓았습니다. 자신이 겪었던 불행과 마음속의 괴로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부정한 마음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 간절하게 물었습니다. 혜안 스님은 영달의 이야기를 잠자코 들은 뒤 자비로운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젊은이여, 그대는 이미 자신의 마음속 문제를 어렴풋이나마 보기 시작했으니 그것만으로도 큰 발전이라네. 부정한 마음을 버리는 것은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과 연습이 필요하다네. 첫째는 자신의 마음을 정직하게 바라보는 것이요. 둘째는 나쁜 습관을 버리고 좋은 습관을 기르는 것이며, 셋째는 모든 살아있는 것들에 대해 자비심을 키우는 것이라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것이지. 마치 문지기가 성문을 드나드는 사람들을 살피듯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것이라네. 육. 마음의 거울을 닦는 여정. 혜안 스님의 가르침은 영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그는 스님의 말씀대로 매일 자신의 마음을 관찰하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았습니다. 마음속에는 온갖 생각들이 쉴 새 없이 떠올랐고, 특히 예전에 품었던 탐욕과 질투, 분노 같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불쑥불쑥 고개를 쳐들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그는 좌절하기도 했지만 스님의 말씀을 떠올리며 다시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그는 청안을 찾아가 자신의 어리석었던 지난날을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청안은 예전과 다름없이 따뜻한 미소로 그를 용서해 주었고 오히려 그의 변화를 격려해 주었습니다. 영달은 청안의 모습에서 진정한 마음의 평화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영달은 작은 일부터 선한 마음을 실천하기 시작했습니다. 길가에 쓰러진 나무를 치우고 무거운 짐을 진 노인을 도와주고 배고픈 아이에게 자신의 밥을 나누어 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고 남들의 시선이 의식되기도 했지만 진심으로 남을 돕고 나니 마음속에서 전에 느껴보지 못했던 따뜻한 기쁨이 솟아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재물을 모았을 때의 만족감과는 전혀 다른 맑고 순수한 행복감이었습니다. 그는 또한 틈틈이 혜안 스님이 머무는 작은 암자를 찾아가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스님은 그에게 명상하는 법과 경전을 읽는 법을 가르쳐 주었고, 영달은 스펀지가 물을 빨아들이듯 열심히 배우고 실천했습니다. 그는 명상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더 깊이 들여다볼 수 있게 되었고, 경전을 통해 부처님의 지혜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그의 마음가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항상 남과 비교하며 자신을 괴롭혔지만, 이제는 각자의 삶의 가치를 존중하게 되었습니다. 끝없는 욕심으로 무엇인가를 채우려 하기보다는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하고 만족할 줄 알게 되었습니다. 화가 나거나 미운 마음이 들 때면 그것이 자신의 마음을 더럽히는 독임을 알아차리고 그 감정에서 한 걸음 물러나 바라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물론 쉽지 않았고 수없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기를 반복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더러워진 거울을 매일 조금씩 닦아나가듯 그렇게 꾸준히 마음을 정화하는 노력을 이어갔습니다. 칠. 깨끗한 마음의 향기. 몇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영달의 모습은 예전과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의 얼굴에서는 초조함과 욕망의 그늘이 사라지고 대신 평온함과 부드러운 미소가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눈빛은 청안처럼 맑고 깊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많은 재물을 탐하지 않았지만 그의 삶은 이전보다 훨씬 풍요롭고 행복해졌습니다. 그는 작은 공방을 열어 자신이 가진 손재주로 사람들에게 필요한 물건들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정직한 가격으로 좋은 물건을 만들었기에 사람들은 그를 신뢰했고 그의 공방은 늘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그는 이익을 많이 남기려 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물건을 만든다는 것에 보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수익의 일부는 항상 마을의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사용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 큰 홍수가 나서 많은 집들이 물에 잠기고 이재민들이 생겨났습니다. 영달은 자신의 공방을 개방하여 이재민들이 머물 수 있도록 하고 자신이 가진 식량과 옷가지를 아낌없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는 청안과 함께 밤낮으로 이재민들을 돌보고 무너진 집들을 복구하는 데 앞장섰습니다. 그의 헌신적인 모습에 마을 사람들은 깊은 감동을 받았고 예전에 그를 의심하거나 미워했던 사람들조차 그의 진심을 알게 되었습니다. 홍수가 지나간 뒤 마을 사람들은 영달과 청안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작은 잔치를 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마을의 가장 연장자인 할아버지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청안이야 본래부터 우리 마을의 보배였지만 영달 자네는 정말 놀라운 변화를 보여주었네. 자네의 마음이 맑아지니 자네의 삶뿐만 아니라 우리 마을 전체가 더 밝고 따뜻해진 것 같으이. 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부정한 마음을 버리면 깨끗한 삶이 찾아온다는 가르침을 몸소 보여준 것이 아니겠는가.
영달은 그 말을 들으며 눈시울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자신이 걸어온 험난했지만 의미 있었던 마음 닦는 여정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곁에서 변함없이 자신을 지지해 주었던 청안과 지혜의 길로 이끌어준 혜안 스님, 그리고 자신을 믿고 받아준 마을 사람들에게 깊은 감사를 느꼈습니다. 팔. 영원한 마음의 등불. 그 후로도 영달은 꾸준히 마음을 닦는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청안과 함께 마을 사람들에게 부처님의 가르침을 전하기도 하고 어려운 이웃을 돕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의 삶은 더 이상 개인적인 성공이나 재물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살아있는 것들과 함께 행복을 나누는 자비로운 삶으로 바뀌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마치 잘 닦인 거울처럼 맑고 깨끗해져서 세상의 아름다움을 있는 그대로 비추고 다른 이들의 고통을 보면 함께 아파하며 그들을 도울 수 있는 지혜와 힘을 발휘했습니다. 혜안 스님은 종종 아람마을을 찾아 영달과 청안, 그리고 마을 사람들에게 가르침을 주었습니다. 스님은 영달의 변화를 보며 흐뭇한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보아라, 마음이라는 밭은 이처럼 정직하다. 어떤 씨앗을 심고 어떻게 가꾸느냐에 따라 그 결과는 하늘과 땅 차이만큼 달라지는 것이다. 영달 젊은이는 자신의 마음밭에 있던 탐욕과 성냄, 어리석음이라는 독초들을 뽑아내고 그 자리에 자비와 지혜, 인내와 만족이라는 귀한 씨앗을 심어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었구나. 이것이 바로 모든 이들이 따라야 할 깨달음의 길이니라. 아람마을은 청안과 영달, 그리고 혜안 스님의 가르침 덕분에 더욱 평화롭고 살기 좋은 곳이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서로를 아끼고 도우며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마음의 평화와 깨끗한 삶의 가치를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먼 훗날 영달과 청안이 모두 세상을 떠난 뒤에도 그들의 이야기는 아람마을 사람들에게 오래도록 전해졌습니다. 특히 부정한 마음을 버리고 깨끗한 삶을 되찾은 영달의 이야기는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과 용기를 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어려운 시련에 부딪히거나 마음속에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울 때마다 영달의 이야기를 떠올리며 마음을 다잡곤 했습니다. 마음의 거울을 닦는 길. 그것은 결코 쉽지 않지만 그 길 끝에는 진정한 평화와 행복이 기다리고 있음을, 그리고 그 길을 걷는 것 자체가 이미 깨끗하고 아름다운 삶임을 영달의 삶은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여주는 듯했습니다. 부처님의 말씀처럼 우리 마음속 부정한 티끌을 털어내고 닦아낼 때 비로소 우리는 본래 지니고 있던 맑고 밝은 지혜의 빛을 발견하고 그 빛으로 자신과 세상을 환히 비추는 깨끗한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람마을의 두 젊은이 청안과 영달의 이야기는 그 진리를 담담하지만 깊은 울림으로 우리 가슴 속에 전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울림은 시간을 넘어 영원히 계속될 것입니다. 모든 살아있는 존재들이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자비로운 마음의 실천입니다. 감사합니다.